에이, 일본 마지막 날.
어, 여기 사람이 뭔가 많은데? 뭐죠?
그럴 거죠? 거기 가볼래? 일단 안에 들어가 볼래? 우리
아, 여기 뭐, 뭐 편집숍? 식당 편집숍.
그치 그치.
아, 어, 여기 뭔가 쇼핑센터 같아요.
음.
오, 이런 곳이 있군요. 살짝 그 느낌이다. 그 고속터미널 느낌.
아, 그치 그치.
어, 고속터미널 가면 좀 이런.
옛날에 우리 그거를 다 했잖아. 일본에서 차별.
아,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돼.
그치.
근데 여긴 도쿄니까. 거긴 후쿠오카였고.
すいません、注文いいですか?
이, 이건 뭐야? 옵션?
응. ひつまぶしの上と並、あとジンジャーエール。ジンジャーエールとコーラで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 자, 히츠마부시 왔고요.
음,
히츠마부시가 그냥 우나기돈이랑 다른 게 오차즈케로도 먹을 수가 있고 그래. 이게 산쇼라고 해서 음 빠질 수 없는 거.
산쇼. 우나기 하면 빠질 수 없는.
올려도 돼?
음. 음. 이거야.
맛있어?
미쳤어. 미쳤는데? 너무 맛있는데?
왜?
감동이야, 감동.
그 정도야?
응. 와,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
근데 지원이 근데 웬만하면 맛있다고 하잖아.
이거 이번 일본 여행에서 탑쓰리, 탑쓰리.
<laughs> 그래도? 딱 반해? 아 진짜? 어. <laughs> 진짜 맛있는가 보네.
응.
그치, 아니 다르긴 다르다. 어떤이랑 대 대였나?
응. 아, 상, 상.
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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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, 아 너무 맛있는데?
응.
음,
여름에 근데 이런 거 먹어줘야 되잖아.
그치, 힘나니까.
삼계탕 먹듯이.
음.
여기 어디예요?
여기는 역 안에 있는 카페입니다.
오, 역 안에.
예,
역 안에 있는데 굉장히 넓고 굿즈도 팔아요.
맞아요. 되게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되게 저, 괜찮아가지고 오늘 왔어요.
괜찮았어요. 술도 있네요.
그래도 있어요. 여기서 메뉴가 볼 수 있다던데. 푸딩 진짜 예쁘게 생겼다. 나는 코라 프로트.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거 시켰습니다. 진하네 많이.
응. 진짜 아주머니들이 좋아. <laughs> 맞지?
일본 오니까 어땠어? 사박 오 일로?
일본
음.
너무 재밌었지.
음, 봐주시는 분한테 추천하고 싶은 밥집이 이번에 갔던 것 중에 여행지라든지.
나는 그냥 그 진다이지 괜찮은 것 같아.
진다이지 괜찮았던 것 같아.
음. 근데 말하기 알려주기 싫어. 너무 좋은 곳이라.
외국인도 없고.
어, 외국인 아예 없고.
어,
만약에 간다면 조금 일본어를 그냥 간단한 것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막 영어로 막 말, 말해도 서로 불편할 것 같아.
음,
난 개인적으로 그냥 산책한 것도 좋았어. 미타카시라는 곳이 있었거든. 왜냐면 진다이지에서 버스를 타고 조금 이렇게 가다 보니까 미타카라는 곳을 갔는데
응, 응, 음,
거기 근처에 있는 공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게들 그런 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시골 감성이 조금 나서 거기도 가면 좋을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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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가?
어. 한국 사람들이 일본 말 배울 때 막 기모찌 이런 거 배우잖아. 근데 그게 일본 사람들도 진심으로 감탄할 때 나오는 말이잖아. 내가 이번에 진다이지에 있는 온천에 가서 그 말을 들었어. 어떤 할아버지가 온천탕에 몸을 딱 이렇게 넣으시면서 아, 기모찌 하는 거를 들었는데 역시 현지인의 그 기모찌는 깊이가 달라.
아, 그래.
진짜.
이제 나리타 공원, 공원다. 아, 그거, 그거, 그거.
나리타 공항으로, 어, 공항으로 가봅시다.
어, 어, 갑시다.
고고.
자, 한국 갑니다.